오늘 초미랑 초코랑 만날 건데요. 지금 와있네요. 숑챌님이 오셨군요. 아유, 초코야!
야!
초코야! 초코야!
일로와. <laughs> 얘가 초코?
얘가 초미입니다. 잠깐만요.
얘가 초미?
얘가 초미입니다. 아, 하지마. 얼굴 좀 해주세요. 아이고.
그게 뭐야?
안 되겠어요. 초코를 해주세요. 초코를 해주세요.
초코. 얘는 얌전하네요.
얘가 남자아니에요.
<laughs> 초미가 말을 안 들어요.
잠깐만요. 초코를 다시 들려주세요. 초코.
이렇게.
얘가 초미입니다. 초코입니다.
저 얼굴 안 보이죠?
네. 아유, 멋집니다.
야, 물!
야!
<laughs> 이렇게 걸어.
얘네들 물 싫어해. 일로와!
일로와.
지금 오네.
오줌 쌌어. 뭐하지?
응.
노는 거예요.
귀엽네요.
얘 뭐야?
오! 야! 귀엽네요. <laughs> 야, 초미는 어떻게 좀 해주세요.
오, 초미 너무 좋군요.
일로 와.
결판을 하고 있네요. 지금 놀고 있습니다.
일로 와. 왜 못 올라와?
초코랑 초미는 아직 애기라서 못 올라와요. 잘 한 번씩은 올라올 수는 있는데 지금 어려요. 이리 와! 이리 와!
어, 올라온다.
올라오네요.
아. 저 입 먹어, 입 먹어.
임무가 뭡니까?
야, 입 먹었다고 얘. 얘.
초미 좀 가르쳐주세요.
아. 아. 먹었나봐.
이거를 드려주실래요? 안 먹었는데요?
아, 다, 아까 안 물었어.
그럴 거예요? 하지마!
야, 일로 와.
이 좀 해주세요. 이 얼굴 좀
아, 아. 다 먹었나봐.
해주세요.
어, 얘 올라왔네? 야! 뭘 그렇게 먹지 마. 먹지 마. 올라와봐. 올라와.
아우, 짬밥 묻은 거.
일로와.
어디 다녀올게요.
초미는, 야! 그만 먹어! 얘네들 아예 풀을 뜯고 있네. 야! 먹으면 안 돼. 안 되겠어. 먹으면 안 된다니까. 가. 너도 가봐. 아이고.
우와! 이거 물 아니에요. 식혜.
식혜.
얘네들은 식혜를 좋아해요. 잘 먹죠? 이게 식혜입니다. 보이시나요? 잠깐만요.
얘는 꼬리가 짧아요. 초코인데 얘는 꼬리가 긴 편이 보통인데 얘가 짧은 거예요. 요만한 거랑 요만한 거랑 꼬리 얘가 참 짧아요. 꼬리가.
숑챌님, 저 맞습니다.
얼굴 보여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
나! 얘네 발자국들이네요.
What? What? 지금 또 먹고 싶어서 난리를 치고 있네. 이리 오세요, 우리 애기들. 애기들! 숑챌!
여러분은 현재 초코가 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요즘 보세요. 이제 그만 먹으세요.
초미도 먹어야 됩니다. 초코가 다가섭니다. 초코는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근데 어? 어? 결국엔 초코도 얻어먹었습니다. 아들인걸.
이제 2편을 보실까요?
2편에서 봐요. 바이바이.